안녕하세요, 팀장님.
네, 안녕하세요.
네, 지금 와, 아침 몇 시인가요?
지금 아침 여섯 시 반이요.
여섯 시 반이요? 야, 왜 이렇게 이렇게 새벽같이 이렇게 다들 모이신 건가요?
저희는 일찍 출근하고 일찍 퇴근해서
어, 오늘의 다짐.
오늘 얼추 마무리를 해야죠.
오늘 얼추 마무리.
네.
오늘 어떤 작업을 하실 건가요?
이쪽 벽면과 복도, 복도벽을 할 예정입니다.
응? 복도벽이요? 이야, 복도벽은 어디, 어디 하나요?
이렇게 양옆으로.
아, 네, 지금 이 타일은 어, 비앙코 카라라라는 타일이고, 어, 보시다시피 아주 연한 무늬가 연결되면서 이어지는 패턴의 타일입니다. 굉장히 좀 고급스럽고요. 많은 분들이 선호를 하시는 디자인이고, 또 내구성도 좋아서 아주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제품입니다. 네. 지금 뭐 하고 계시나요? 그 평탄을 그 털고 계시는 거예요? 이야, 보면 단차가 없어요.
네.
아, 야, 단차가 없습니다. 진짜 너무 신기한데?
이런 퀄리티가 나와요.
진짜 단차가 없네요. 네, 안녕하세요. 시공할 부위는 주방입니다. 이 주방을 제가 활용해서 박판 타일로 시공할 건데요. 자, 한번 보시도록 할게요. 주방에 같은 경우 이제 대형 타일로 들어갈 경우 장점은요, 일단 통판으로 타일을 붙이기 때문에 시원시원한 느낌과 또 뭐 이염이나 오염에도 강하고, 또 불화성, 또 이제 뭐, 뭐 그 불이나 이런 요리를 할 때 뭐 굉장히 고온에서 구워진 타일이, 타일이기 때문에 굉장히 어, 안전하죠. 그런 특성들이 있습니다. 네, 오늘 여기 여기 이렇게 작업을 할 거고, 미리 사전에 다루, 다루기를 좀 대놨어요. 저희는 그냥 에폭시 갖다가 좀 대놓고 나중에 떼기 편하게끔 이렇게 좀 미리 대놨습니다. 지금 여기 현재 조명이 없어가지고 조명을 좀 설치를 하면서 어, 작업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조명을 설치를 했어요. 어, 지금 각 잡으면서 시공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타공 부위를 일단 이게 체크를 할 거예요. 그리고 한 삼 밀리미터 정도 바닥에서 뛸 거예요. 왜냐하면 이게 레벨이 거의 안 맞을 거니까 삼 밀리미터 정도 띄워주고 다시 체크를 해줍니다.
네네.
빠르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왜냐? 여기서 킬링 포인트가 먼저 그어줘야 돼요. 라인을. 왜냐? 이걸 너무 세게 눌러서 그으면은
자, 주, 여기 메인 로비는 시공이 다 됐습니다. 단차가 없어요, 단차가.
자,
네.
여기서 이렇게 그어볼게요.
네. 네.
그럴 테니까 저기서 받아주시겠어요? 가능할까요?
지금 단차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한다고 지금 저렇게 했습니다. 지금 일부러 진동을 주고 있어요. 크랙을 속에서 이제 미세하게 크랙을 가도록 진동을 준 후에 이제 타일 끝스라에 맞춰서 중심을 잡고 또 끊을 겁니다.
하나, 둘.
야, 퍼펙트! 야, 보셨죠? 대형 타일은 이런 식으로 재단을 하는 겁니다. 야, 잘린 면이 어디예요? 굉장히 깔끔하네요. 와, 기가 막히죠?
이 들어오세요. 그래서 그냥 이거예요?
네.
조그만 거? 들어오세요. 큰 거죠?
아. 자, 이 레일 커터로 어떻게 자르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레일이 달려가지고 레일 커터라고 부르는데 아주 섬세하게 잘 커팅이 되죠. 이제 직선 각을 맞춰준 후에 저렇게 고정을 해주, 해줍니다. 힘차게 긁어줘요. 이제 자를 때 체중을 좀 실어줘야 아무래도 더 깊게, 어, 칼날이 더 가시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여기다 놓고 네.
자, 오늘 시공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주방에 대형 박판 타일을 붙인 현장입니다. 일단 모서리 쪽은 코너 비드로 마감을 했고요. 네. 아주 그냥 레벨이 정확합니다. 보이시죠? 간격도 일정하고요. 이렇게 해서 퍼펙트하게 시공을 마무리했고요. 네. 네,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